이재명 대통령이 경제 어떻게 바꿀까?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제대로 칼 빼들었어. 민생부터 AI, 부동산까지 싹 다 건드리겠다는 거야. 첫 번째, 민생 추경 삼십 조. 소비 죽은 거 살리려고 지역화폐 뿌리고 소상공인 지원 팍팍 들어간대. 한마디로 돈 돌려서 내수 살리겠다는 거지. 두 번째, 에이아이랑 반도체에 백조 투자. 한국을 AI 삼 대 강국으로 만들겠대. 반도체 기업엔 세금 깎아주고 국가 차원에서 미래 먹거리 키우겠다는 거야. 세 번째, 금융이자 은행이 나눠내자. 이자에 허덕이는 사람들 위해 은행이 대출이자 일부 부담하게 만들겠대. 이건 꽤 파격적이지. 네 번째, 부동산은 실수요자 중심. 집값 잡고 실수요자한테 공급 늘리겠대. 전월세 안정시키는 게 핵심. 결국 이재명표 경제는 단기엔 민생, 장기엔 기술. 이렇게 딱 방향 잡았어. 근데 말이야, 돈 많이 쓰면 빚도 늘지 않겠냐? 그래서 재정 운용이 진짜 관건이야. 실행 잘 되면 판도 바뀔 수도 있어.